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저희가 오늘 G밸리를 지나가다가 현장을 보게 되었는데 혹시 선생님 어떠한 계기로 나오시게 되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저희가 이렇게 넷마블 앞에 온 그 이유는 저희 웅진코웨이가 지금 3차 매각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. 넷마블이 우선 협성, 저희 우협 대상자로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노동조합을 인정하고 함께 상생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면담을 좀 하자라고 지난 10월 29일 날 면담 요청을 하였는데 그 면담 자체를 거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면담이 우리하고 이루어질 때까지 의장을 좀 만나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농성을 시작을 했고요. 요구가 관철이 되면 저희는 자연스럽게 이 천막을 철수할 예정입니다. 예.
총매입수로 우리 동지들을 사주로 내몰고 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동지 여러분?
네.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?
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